춘투 이야기하겠습니다. 춘투. 춘투. 아, 한자를 적어놨으면 좋았을 텐데. 일본의 임금협상 2월 중순쯤에 시작을 해서요. 3월쯤에 이제 끝납니다. 저번 주에도 이야기했습니다. 일본에서의 노조는 한국 노조원이 봤을 때 되게 이상하다고. 저도 한국에서 회사 다니다가 일본 회사를 처음에 딱 갔는데 일본 그 노조의 움직임을 보고 나서 처음에 깜짝 놀랐다고. 언뜻 한국인이 봤을 때는 일본의 노조는 다 어용노조입니다. 어용노조라고 다 회사 쪽 사람, 회사 쪽 노조 뭐 이런 식이에요. 일본도 비슷해요. 일본도 임금 인상을 더 하고 그 다음에 보너스 더 받게 하고 이게 노조의 역할이죠. 그런데 좀 많이 다른 게 있어요. 저는 한국 노조에서 못 봤던 거를 일본 노조에서 봤습니다. 그 일본 노조는 어떠냐면 회사가 안 좋아져. 그러면 회사한테 향후 우리 회사는 이쪽에서 미래 산업에 관해서 더 투자를 해야 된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노조에서는 회사 쪽 너희가 이 특정 부분에 더 투자하길 원해. 이런 것까지 서로 합의합니다. 그럼 회사 쪽은 뭐야? 우리 돈 없어서 그렇게까지 투자 못 하는데 그럼 어떻게 해야 돼? 그러면 노조에서 뭐라고요? 아, 우리 임금 인상 절제할게. 우리 보너스 이만큼 요구하고 싶었는데 좀 줄일게. 임금 인상도 좀 줄일게. 그럼 그 남는 돈으로 우리 미래 산업에 투자하자. 이걸 회사 쪽하고 합의를 해요. 나는 그 모습을 보면서 정말 깜짝 놀랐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본에서는 종신고용을 어디 명목상에 종신고용 하겠다 이게 명목상으로 써여 있진 않지만 서로 암암리에 종신고용을 합니다. 회사뿐만 아니라 노조에서도 일정 부분을 양보하기 때문에 일본의 제조업 중에 갑 회사들이 사상 최대 이익을 냈습니다. 일본 아까 말한 것처럼 경제 살아났다고 그랬고 회사들 수익률 되게 좋아요. 이 이익 분배금을 나의 회사 쪽 사람들한테만 한 게 아니라 업체, supplier들한테도 같이 분배를 했어요. 다들 원가 절감 이야기만 하잖아요. 저도 지금까지 원가 절감 이야기만 했습니다. 어떻게든 이 물건을 만들어. 이거 물건 만드는데 흙 들어갈 거야. 흙. 찰흙 들어갈 거야. 찰흙값 낮추는 이런 거. 이거 뭐 공인비 낮추는 어떻게 하면 낮출까? 이런 이야기 많이 하잖아요. 근데 작년에 제조업에서 사상 최대 이익이 나니까 야, 우리 이만큼 이익 났어. 여기에다가 물건 대주는, 찰흙 대주는 너희들, 그리고 찰흙 만드는 니네 운송해주는 회사들, 니네들 플러스 알파 이 부품값 올려. 우리의 이 이익분을 너희들하고도 나눌게. 한국에서 그랬으면 노조에서 미쳤냐, 지금 우리가 지금 뼈 빠지게 그 일해서 돈 번 돈을 우리한테 지금 성과급을 나눠줘야지 어디 부품 회사한테, 아마 분명히 그랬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닛산 이야기를 조금 하려고 그랬는데 시간이 이것도 또 없네. 너무 너무 길어진다. 오늘 이렇게 많이 길어지면 제가 토픽을 조금씩 줄이든지 해야 될 것 같은데, 닛산이 앞집 할아버지하고 되게 이슈가 있잖아요. 닛산 최종 적자 났습니다. 제가 그 닛산 지금 중간 발표하는 거 이상하다. 얘 인위적으로 지금 회계를 법적 한도 내에서 뭔가 마사지하는 것 같다. 지금 실제적으로는 적자 아니냐라는 이야기 많이 했었잖아요. 네, 실제적으로 적자 냈습니다. 적자 났고요.
그래서 이제 닛산하고 혼다하고 그다음에 미츠비시하고, 미츠비시는 향후 이야기고요. 일단은 닛산하고 혼다하고 경영 통합하려고 하는데 무산됐어요. 그 적자 났던 닛산도 임금 인상을 요구를 했습니다. 적은 금액도 아니야. 난 깜짝 놀랐어. 한국어로 번역하면 지금 각 회사마다 임금 인상률 막 나와요. 그 종합해서 summary해서 각 그 웹사이트에 나오고 있거든요. 이거 한국어로 번역하니까 뭔 말인지 모르겠네. 아나 같은 경우에도 7.2개월분 달라고 그런다고 그러네요. 이게 각 회사마다 요구사항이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작년에는 6.2개월분이었나 봐. 근데 올해는 7.2개월분 달라고 그러나 봐. 세키스이 하우스, 건축회사죠? 월급 18% 올려달라고 그러네. 야, 수도세님 있어? 일본 그 건설 쪽 되게 좋다니까. 지방 전력회사입니다. 12,000엔 요구하고 있어요. 이게 이렇게 노조에서 요구하고 나서 나중에 이걸 검토하고 나서 회사가 회신 주거든요. 회신 준 거로 서로 합의 봅니다. 한국식으로 이제 최종 합의는 노조원들 간 그 투표하고 막 이래요. 다 지금 베이스가 17,000엔 정도 요구하고 있네요. 다 17,000엔이네. 17,000엔, 17,000엔, 17,000엔. 도요타도 보통 평균 17,000엔 요구하고, 닛산 노동조합도 임금 인상 해달라고 요구했습니다. 아, 이거 보고 내가 깜짝 놀랐습니다. 스즈키는 더 좋네. 스즈키는 19,000원 올려달라고 그러네. 아무튼 그래요. 이 적자난 회사도 <laughs> 15,000엔 요구를 했습니다. 진짜로 될지 안 될지는 모르겠어요. 혼다하고 닛산하고 결렬돼 있던 가장 큰 이유가 혼다에서 닛산이 구조조정 제대로 못한다는 이유 때문에 혼다하고 닛산이 결렬됐어요. 가장 큰 건 뭐 저 지배구조 이야기도 하고 있지만 혼다에서 봤을 때는 닛산이 어느 정도 구조조정을 하고 돈이 되는 사업을 해야 되는데 닛산이 아무것도 안 하려고 그런다고 그러잖아요. 손 안 대려고 그러는데요. 그래서 혼다하고 닛산하고 결렬됐습니다. 노조에서는 그냥 아무튼 요구는 하는데 과연 어떻게 될지는 잘 모르겠네요. 닛산이 작년에도 18,000엔 요구사항을 했었네요. 혼다 좋은 회사입니다. 근데 제가 혼다 이야기를 왜 여기서 하냐면, 한국에서 봤을 때는 혼다가 그냥 뭐 자동차 회사 아니냐라고 생각을 할 수 있겠지만 혼다는 원래 겐츠키 회사입니다. 처음 시작이 겐츠키. 겐츠키가 뭔지 아세요? 여기 나이 드신 분들 혹시 아시나? 겐츠키라고? 그 자전거에다가 엔진 달려가지고 막 굴러다니는 그런 거. 그 예전 나 어렸을 때 동네에 쌀집 아저씨 이런 분들이 막 타고 다니고 그랬는데, 아, 아무도 모르나? 오토바이도 아닌 그런 겐츠키 만드는 회사였어. 그래서 한국인들이 말하는 그런 택트 같은 거 있잖아요. 그냥 그 땡기면 나가는 그런 그 오토바이. 그거를 일본에서는 겐츠키라고 그래요. 제가 다른 영상에서도 말했지만 저 혼다의 윙 이거 되게 좋아한다고. 혼다 회사가 혼다 윙이라고 이게 날개를 달고 있습니다. 왜 날개 달고 있는지 아세요? 혼다 창업주인 혼다 쇼이치 씨가 자기의 꿈은 자기가 만든 걸로 달나라까지 가는, 하늘을 나르는 걸 만드는 게 꿈이었어요. 그래서 한때 혼다가 잘 나가다가 2000년대에 들어와가지고 자동차 산업보다는 비행기 산업에 힘을 실어요. 그래서 지금 결국에 비행기 만들었다니까요. 비행기 산업도 되게 좋아요. 여러분들 다 자동차만 알고 있는데 오토바이 회사라고 말해도 상관없어. 오토바이 이익이 지금 세계 1등입니다. 1등. 동남아시아 가면 혼다가 다 쓸고 있다고 그럽니다. 혼다는 자동차 산업 트럼프가 관세 매기냐 안 매기냐 뭐 이런 거 필요 없이 오토바이로 경영 이익 내고 있습니다. 혼다 좋은 회사입니다. 그래서 제가 혼다의 시작은 겐츠키를부터 시작했고요. 혹시 슈퍼카브 이거 한국에서 대림 혼다가 시티백 시리즈 만들었던 거. 이 시티백 아시는 분 있을 건지 모르겠는데 슈퍼카브 사진 보면 시티백이랑 똑같이 생겼어요. 그리고 오토바이라고 그래가지고 막 시티백 엔진 막 이러니까 되게 뭐 별거 아니네 라고 말할 수 있는데 엔진 중에서 세계에서 제일 좋은 엔진은 이 혼다의 슈퍼커브 엔진이라고 그럽니다. 혼다의 슈퍼커브 이거 뭐 보니까 한국에 치니까 이런 거 나오네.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예전에 시티백 타셨던 분은 아시나? 똑같아요. 여기에 들어갔던 이 엔진이 정말 좋은 엔진이에요. 그 트럼프 관세 매긴다고 그래도 일본 내에서 가장 자동차 관세에 관해서 영향이 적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렇게 예상되고 있습니다. 왜냐면 미국에 공장이 많아. 그리고 혼다에서 자사주 매입을 한다고 그러죠. 자사주 매입하는 게 그 도요타만큼 자사주 매입을 합니다. 아니 시총이 차이가 나는데 얼마나 현금을 많이 들고 있길래 도요타하고 어깨를 나란히 하는 자사주 매입을 한다고 그러죠. 배당금도 되게 좋아요. 닛산이 합병 거부. 근데 닛산이 합병 거부한 것도 맞고 혼다도 거부했습니다. 그딴 식으로 하려면 하지 말라고. 왜냐면 혼다에서 먼저 안을 제시한 거고 닛산이 안 한 거기 때문에 서로 뭐 처음에 뭐 직접적으로 1차적으로 나 혼다 너희들의 안은 못 따른다고 했다는 거는 닛산이었고 혼다도 그딴 식으로 하려면 우리 안 해 라고 했던 거죠. 겐츠키 원동기? 아, 원동기야 그게? 아, 모터 달려갖고 막 그 자전거 가는 게 있어. 한국말로 원동기라고 그래? 아, 그렇구나. 혼다가 <laughs> 닛산만큼 닛산이 그 배당금 주겠다고 사기쳤던 그 금액 있잖아. 4%, 4%보다 더 줘, 혼다가.